사 강입니다. 미술교과서 완전학습. 음, 이어서 보시죠. 아까 이제 봤고, 그 다음에 보테로. 보테로는 어디에 속한 사람이에요? 되게 재밌게 표현을 했죠. 뚱뚱하게 약간 만화 시리즈처럼, 음, 시리즈처럼 이 뚱뚱하게 묘사를 했는데, 이, 이 작품 라틴 아메리카 그 어떤 그 형식의 그 지역적 특성을 보인다고도 볼 수 있지만, 어, 뭐냐면 서술적 회화에 들어가요. 얘는 서술적 회화. 서술적 회화 양식으로 들어갑니다. 한번 볼게요. 어, 보테로는, 보테로는 춤추는 사람들에서 오등신의 신체에서 똑부러진 어깨와 달덩이 같은 머리 사이에 찾을 수, 어, 에서 찾을 수 없는 목으로 여성이건 남성이건 간에 우람하고 건장하게 표현돼요. 결국은 기존의 뭡니까 이거는 기존의 사람들의 어떤 인체상보다 훨씬 뚱뚱하고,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음, 그런 등신 비례랑은 좀 다르게, 예, 표현한 거야. 그러면 뭐 쉽게 얘기해서 이제 과거에 그 미에 대해서, 미에 대해서 이제 과거와 현재의 어떤 미의 기준점과 다르게 표현을 했다라는 것이죠. 어, 그래서 과거와 다르게, 과거와 다르게 표현했다. 이제 보테로 작품은 주로 소재가 군인, 연인, 성직자, 꽃병, 과일, 정물, 주변에 어떤 보여지는 일상의 어떤 사람들과 그 다음에 정물 등을, 인물과 정물을 둥글둥글하고, 어, 둥글둥글하고 부풀린 형태로 뭐를 했다? 변형을 했다. 변형을 했다. 우선 변형을 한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없어서? 아니에요. 예, 굉장히 이걸 통일되게 표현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그냥 변형을 한 거죠. 그죠? 어, 변형을 해서, 어, 색상은 어떻게 해요? 화려한 색채, 예, 원색적인 화려한 색채를 사용해서 한 게 특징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오른쪽도 뭐 마찬가지긴 한데, 음, 저를 또 이렇게 너무 크게. 어, 벨라스케스. 그러니까 여기서 또 하나가 뭐냐면, 어, 주제, 과거의 작품들을 가지고 와서 변형을 시킨 거예요. 그죠? 벨라스케스를 따라서 해가지고, 어, 벨라스케스의 흰옷 왕녀 마그라, 어, 마그라리타, 어, 마르가리타, 어, 마르가리타를 재해석한 작품인데, 에, 원작의 기품 있는 인물과는 다르게, 음, 원작은 그쵸. 그러니까 현재랑은 다르게 큰 몸집에 유달리 작은 얼굴로 비정상적인 비례의 인물로 묘사를 하겠는데, 일부러 그런 거죠. 콜롬비아 출신의 화가이자 조각가로 부풀려진 소재를 이용해서 특유의 유머 감각과 남미의 정서를 에, 표현을 했는데, 에, 이 풍자적인 요소가 좀 많이 들어가요, 이 사람은. 음, 어, 풍자적 특징이라고 볼 수도 있죠. 그냥 뭐 유머 감각이다 뭐다 이런 키워드로 들어갈 수는 없고, 어, 풍자적 특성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나오죠. 어, 보테로. 어, 요것도 이제는 과거의 그 작품들, 그래서 십칠 세기 네덜란드 정물화를 연상시킨대요. 어, 연상시킨 악기가 있는 정물로 만돌린 가운데 음향 구멍에 미세한 점으로 표현을 하는 등의 사물의 양감을 보테로만의 스타일로 과장되게 표정해서, 아, 변형해가지고 이렇게 과거의 명작들을 변형해서 표현을 하는 것이죠. 이 사람의 특징입니다. 그 다음에 모네. 자, 인상주의라는 이름으로 만들어낸 작품이고, 어둠 속에 해가 막 떠오르는 풍경을 담은 이 그림에는, 자, 여기서 이제 체크를 하세요. 검은색, 그러니까 여기서 검은색을 전혀 사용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검은색을 사용하지 않아요. 검은색을 사용하지 않고도 충분히 어둠을 표현할 수 있는 것도 매우 혁신적인 일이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검은색을, 검은색을 당연히 사용하지 않죠. 왜냐하면 특히, 에, 마네도 아니고 모네. 예, 모네는 왜 그러냐면 색채 분할로 사용을 하는데 얘네들, 그러니까 이 사람 같은 경우는 팔레트에 물감을 섞지 않잖아. 어, 섞지 않는 이유가 뭡니까? 명도, 명도 때문에 그런단 말이야. 그래서, 어, 원래 이제 채도를 캐, 최상의 채도로 이제 표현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안 섞고 그냥 때려 바른단 말이죠. 그러면은 얘네들이 팔레트에서 색, 색을 섞으면 섞으면 뭐가 돼요? 어, 삼원색을 섞으면 회색이 나오잖아. 회색하고 우리가 이론상 검정이 나온단 말인데 섞지 않았으니까 당연히 검정이 안 나와. 얘네들 사상으로는 절대 나오면 안 되는 거죠. 어, 그러다 보니까 에, 검은색을 전혀 사용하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도 어둡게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준 거죠. 어, 나름 겹치면서 어둡게 나오겠죠. 그죠? <laughs> 근데 이제 이 왜 그러냐면 이 그냥 이렇게 툭툭 이렇게 색채 분할로 쓰다 보면은 겹쳐지는 분이 있어요. 근데 있는데 그러면 어떻게 표현하는 게 뭐 그게 대단한 거냐? 사실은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닌데 검은색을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것이 대단한 거예요. 그걸로 인해서 어떻게 표현했냐는 뭐 둘째 문제고, 검은색을 어떻게 안 사용할 수 있어? 색을 섞어가지고 명도 단계를 내야 되는데 왜 안, 그거를 안 하니까. 어, 그걸 안 한 게 중요한 거죠.
자, 그 다음에 예, 루소. 어, 루소도 이 사람은 그림을 배운 사람이 아니죠. 어, 그래서 루소는 정식으로 그림 배운 적도 없고 어떠한 유파에 들어가지도 않아요. 그래서 비록 당대의 루소의 작품을 인정받지 못했지만 스스로 위대한 화가라고. 그러니까 주변에는 아무도 인정 안 하는데 스스로 위대한 작가라고 믿었대요. 근데 이게 중요한 거라고 해서 체크를 한 건 아닙니다. 그리고 그 위, 어, 위 그림은 센, 그러니까 세느강의 그 센강을 배경으로 해서 화가를 상징하는 소독으로 무장한 자신의 아이펠탑, 만국기, 자신의 디자인, 깃발을 단 화물선을 그려서 화가로서 자부심을, 그쵸, 뭐 원래 화가들이 자기가 자부심을 우선 갖는 게 중요하죠. 그 다음에 칼로. 어, 칼로는 어, 멕시코, 어, 두 명의 프라, 아, 프리다라고 나왔는데, 아, 그, 프리다 칼로, 그 작가는 여섯 살에 소아마비를 앓았어요. 이거 뭐 중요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이 사람이 굉장히 힘들게 살았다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열여덟 살에 교통사고를 당했고요. 어, 척추와 오른쪽 다리 그 자궁 크게 다쳐서 삼십여 차례의 수술을 받았어요. 아, 이게 이 신체적으로 굉장히 우울한 거야. 그 후 침대에 누워 거울을 들여다보며 자화상을 그리기 시작을 했대요. 그렇게 아픈데도 그림을 그렸는데 그림이 어떻게 나오겠어요? 자전적 그림이 나오겠죠. 아무래도 자기의 에, 신세에 대해서 되게 음, 중심 표현을 하겠죠. 본인이 가지고 있는 심적 경향이라든가 아, 고통을 드러내는 방식을 주로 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 작품을 보면 되게 고, 어, 고통스러운 게 느껴진단 말이야. 그죠? 음. 근데 이 작가들은, 아, 평론가들은 이 사람을, 이 사람 작품을 초현실주의 작가라는데 이 초현실 작가 본인이 아니라고 막 그래요. 어, 천구백이십삼 년에 디에고 리베라를 만나서, 리베라를 만났는데, 우리가 이제 멕시코 벽화할 때 리베라 얘기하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너무나 바람을 많이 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게 몸도 안 좋은데 너무 충격을 또 받은 거야. 사랑에 빠졌으나 둘의 사랑은 오래가지 못하고 여러 번의 유산과 그 다음에 디에고 리베라의 문란한 여자관계 때문에 결혼생활이 점점 나빠졌다. 그러니까 이걸 왜 써놨냐면 내가 쓴 건 아니니까 어, 이걸 왜 썼겠냐. 아, 이게 심상적 표현이에요. 그래서 어, 내가 느끼고 내가 여태까지 생활, 그 삶에 대한 경험, 이런 심상적 표현을 그림으로 나타낸 거고, 그것을 사람들이 그걸 보고 느낄 수 있게 하는 표현. 어, 이 사람은 어떤 표현적 특징보다는 그런 어떤 자기 감정에 대한 처해진 상황을 표현하는 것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죠? 음. 자, 그 다음에 뭐 김춘수는 이제 단색화로 어, 그냥 어, 우리나라 요것만 체크하고 다 포스트 단색화라 해가지고 어, 현대 와서 이런. 근데 이거 웃긴 게 뭐냐면 아트페어 같은 데 가면은 주로 팔리는 게 단색화예요. 우리나라 유일하게 우리나라 역사적으로 이, 해외에서 인정받는 게 단색화밖에 없어요. 아직까지는. 음. 근현대 이제 수업할 때 이제 예, 보시면 알겠지만 이 모노크롬만 인정받아요. 그래서 그냥, 음, 그냥 뭐 그것 때문에 많이 해요, 사실은. 음, 그래서 많이 팔리기도 하고. 그 작가는 청자나 백자에 정확히 그려진 청색 문양이 매료돼서 그 위에 블루 작업을 계속해왔다. 그림 그리고 나서 이런 이유를 붙여도 돼요. <laughs> 그죠? 그 다음에 이사무 노구치는 뭐 사실은 많이 알려지고 유명한 작가인데, 그죠? 일본이기 때문에 조금, 음, 우리가 즐겁게 뭐 그냥 받아들이는 작가는 아닙니다. 자, 채도가 작품 보시면 채도가 높은 빨간색 육면체에 동그란 원기둥 구멍이 있고 넘어질 때 아슬아슬하지만 모서리 균형을 잡고 있어요. 어, 조각가이며 디자이너고 건축가인 그 이사무 노구치의 작품으로 나무, 돌, 금속을 매개로 공간을 창조하고, 그래서 이 작품을 통해서 공간까지 우리가 어, 보고 있고요. 어, 그 사이의 관계 속에 조각의 의미를 찾고자 했고요. 작품은 뉴욕 어, 월스트리트의 고층 빌딩 사이에 예, 두꺼운 어, 어, 장사방형의 모양의 그 강철판에 붉은색 페인트를 칠하고 원기둥 모양 구멍을 낸 다음에 위태롭게 배치를 했대요. 그러면은 아슬아슬하게 무게중심을 잡고 있는 것 같은 이 사각형의 강렬한 대각선에서 긴장감, 뭐 아슬아슬하니까 긴장감은 느껴지죠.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어, 되게 좀 원초적으로 작품을 한 것 같아요. 원기둥 모양이 구멍을 통해서 고층 빌딩의 에, 스카이라인으로 시선을 또 이제 제삼의 공간을 표현을 했다는 뜻이죠. 어, 요 부분을 통해서 보게 되면 뭐 새로운 공간이 보인다. 뭐 그런 특징입니다. 그 다음에 김득신을 갑니다. 김득신. 자, 김득신 같은 경우는 벼타작. 예, 그래서 커다란 나무 아래 여러 명의 예, 다양한 동작으로 그 벼타작을 하고 있고, 왼쪽에는 긴 지팡이 짚고 있는 사람이 예, 무슨, 어, 이 모습을 바라보고 있어요. 어, 뭐 닭가게의 모습도 보이고요. 평온해 보이는 이 그림은 사실 긴 지팡이를 짚고 타작의 장면을 감시하는 주인 양반과 아, 열심히 노동을 하는 평민 모습으로 조선시대의 철저한 신분사회가 반영되고 있다. 어, 그림에 대한 관점이 좀 다르죠. 당시에 대부분이 그래요. 근데 이렇게 이 대상과 나머지 대상을 이렇게 두 개로 묶고 그걸 통해서의 어떤 약간의 어떤 그 현실적인 부분이 예, 있는 그대로 반영하는 부분도 있어요. 하지만은 예, 이런 계급 사회에 대한 불만도 어느 정도는 들어있다. 이렇게 책마다 약간씩 차이는 있습니다. 그래서 해학적인 분위기가 특징 김득신 풍속화 중 한 작품인데 굉장히 역동적으로 표현하죠. 이 사람은. 특히 배경을 주로 어, 그린다라는 게 이제 뭐 나머지 김홍도와는 좀 차이가 있어요. 이렇게. 음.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뭐 본 수업 때 했었지만은 음, 키르히너 독일 베를린 풍경 해가지고 인물이 이 사람 되게 뾰족뾰족하게 그려요. 어, 그래서 뾰족하게 형태로 그리고 왜곡되게 표현합니다. 뾰족뾰족했다는 건 왜곡되게 표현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둡고 침울한 색채로 색채도 굉장히 침울하게 표현을 했고요. 전체 분위기가 어둡고 긴장돼 있어요. 어, 세기말적 어떤 현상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키르히너의 도시 풍경 시리즈 한 장, 어, 작품으로 일 차 대전이 일어나기 전, 그러니까 전쟁이 이제 일어나기 전에 어떤 공포심이 있었죠. 분주하고 황량한 도시인들의 마음을 느끼게. 그래서 요 이제 표현주의적 작품이 그게 이제는 어떤 시대적 상황부터 이제 개인의 어떤 감정 이런 것들이 반영된 것을 이야기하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어떻게 표현했냐? 검고 강력한 색감, 거친 필력, 음, 그로 간주되는 독일 표현주의의 특징이 드러나고 도시군 중에 여러 어, 그린 것에 이탈리아에 일어난 미래주의 역동성을 느낄 수 있는데 이게 뾰족뾰족하고 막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이 느껴지는 거죠. 음. 그래서 대도시의 황량함과 자신의 고독함. 아무래도 표현주의는 자신의 고독함이 중심이에요. 어. 근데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일 차 대전이 일어나기 전에 공포와 그런 어떤 황량한 어떤 도시의 예, 모습을 표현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냉소적으로 표현됐어요. 자, 그 다음에 미술과 통합. 서도호는 외국에서 굉장히 인기가 좋아요. 어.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집을 입체로도 하고 막 이렇게 많이 설치도 하고 그러는데, 어, 미술관이라는 전시 공간 안에 서도호가 지은 집, 재료는 사람을 압도하는 콘크리트가 아니라 부드럽고, 그러니까 기존의 집의 재료랑 다르게 하는 거죠. 그래서, 어, 부드럽고 가볍고 반투명한 천으로 표현을 했죠. 그래서 작가 자신의 집이라는 소재를 꾸준히 집중하는 이유는 어린 시절 한옥에 지냈던, 에, 내재된 경험. 음, 그래서 작가가 한옥의 유년기를 보냈던 천구백칠십 년대 우리나라 근대화를 박차를 가한 때로 전통문화와 서구문화의 충돌이 일어났던 시기인데, 작가는 당시의 문화적 경험을 뭘로 집을 통해 가지고 드러내고 있대요. 또 집을 떠나 새로운 세상에서 자신을 찾아가는 여정의 출발점. 이 사람이 이제 외국 가서 이제 작품 활동을 하다 보니까 주로 우리나라의 전통성을 많이 생각한 건축 구조들을 작품으로 많이 해요. 근데, 어, 되게, 어, 많이 유명해졌죠. 그 다음에 바를라흐. 자, 바를라흐는, 어, 복수자라는 작품이죠. 정면을 향해 나가는 듯한 느낌. 이 사람 작품에서 보면, 이 사람 작품에서도 원시적인 요소가 들어가요. 고전적인. 그러니까 되게 좀 단순화된 부분이 있죠. 어, 그래서 정면을 향해 나가는 듯한 느낌이 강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움직임이 있죠. 그리고 옷자락의 표현과 다리 방향에서 운동감도 있죠. 그래서 뭐 움직임, 운동감 다 있죠. 뭐 같은 말이에요, 사실은. 복수자는 바를라흐 가장 극적이고 그 위력적인 작품의 하나예요. 그래서 뭐 되게 정적인 것도 많죠.
그래서 그는 내게, 어, 어, 내게 있어서 복수자는 전쟁의 본질, 그래서 주제적인 요소나 소재적인 요소가 전쟁의 특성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농축한 것이고, 확실한 것으로 표현된, 에, 그것으로 표현된 장애물의 각각, 어, 장애물 각각과 모든 것이 돌격이다라고 말하면서 이러한 전쟁의 의미를, 자, 전쟁의 의미를 상징적으로 표현을 했어요. 네, 작품의 인물사 중 가장 큰 효과는 인물의 제스처인데, 에, 길고 무거운 외투를 입은 인물이 앞으로 큰 걸음을 내딛는데 그의 얼굴은 들려있고, 어, 입은 벌어져 있어서 팔꿈치는 예각을 이루며 앞을 향하고 손은 머리 뒤에 깍지를 끼고 있는데 전체 몸통이 하나의 견고한 덩어리로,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되게 좀 고전주의적 특성이다 볼 수 있죠. 어, 원시적 특성이라기도 하고 뭐 그래요. 오른쪽 엉덩이에서 왼쪽 엉덩이 연결되는 코트에 크게 접힌 주름 하나가 형상 한정 짓고 있는데 되게 단순화시켰어요. 덩어리. 대신에 이 동세를 강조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이거 뭐 조각사 할 때 한번 뭐 나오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그래요. 요건 또 뭐 뒤에 또 설명하려면 또 길어지니까 여기까지만 합시다. 지금 십팔 분 지났습니다. 아, 십오 분, 십 분, 십오 분으로 잘라니까 쉽지 않네요. 어, 길면은 또, 어, 어렵다고 하니까, 음, 이월 삼일. 아, 벌써 이월이네요. 어, 이월 삼일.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꾸준히, 음, 보고, 하나, 둘씩, 뭐, 많이 본다라는 건 여러분들 많이 보세요. 저는 하나하나 꼼꼼하게 좀 여러분들한테 설명할 거 있으면 설명하고, 어, 그렇게 진행을, 어, 양은 무지하게 많아요. 어, 그래서 그걸 차근차근 할게요. <laughs> 차근차근. 저는 본수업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어, 딱 저는 이제 월요일, 화요일까지 해서 하루 잡아서 몰아서 하기 때문에, 음, 본수업에 이렇게 지장을 주면 안 되거든요. 어, 그건 어느 정도 이해하시고, 많은 양을 하고 싶어도, 어, 그러네요. 자, 그래서, 어, 다음에 또 이어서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까지.